자연수 n 사보다 같거나 크네요. 에 대하여 집합 디엔은 x의 모임인데 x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에 내접하는 정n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래요. 그리고 원소의 개수를 수열로 이렇게 표시를 했네요. 그림같이 에이오는 여기 n자리 오가 들어가는 거잖아. 오. 그 뭐예요? 정오각형에서 서로 다른 대각선 길이의 종류를 의미하는 거죠. 근데 정오각형에서 대각선은 길이는 요 모양밖에 없잖아요. 다. 맞죠? 그럼 이 길이 한 종류밖에 없으니까 한 개가 되는 거죠. 그 x의 종류니까. 그럼 에이육은 이 정육각형 대각선은 이렇게 제일 긴 거, 이게 지름이겠네, 육각형이니까. 얘랑 혹은 이렇게 된 길이, 이 길이 혹은 이 길이밖에 없는 거죠. 뭐 여기서 시작해도 요 길이 아니면 이렇게 두 가지 종류. 맞나요? 그래서 길이 종류는 두 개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그럼 이렇게 쭉 갈 때 얘, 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는 이십이각형의 대각선 종류의 개수, 이십오각형의 대각선 종류, 즉 길이의 수를 한번 찾아보시오 이 말이잖아요. 맞죠? 그러면은 에이칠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여기 칠각형은 어떻게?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, 둘, 셋, 또 하나, 둘, 셋 이렇게 일곱 개죠. 그럼 대각선 종류가 몇 개? 그래서 이렇게 하나, 그 다음에 또 어떻게? 이렇게 하나. 맞나요? 근데 요건 인접한 거니까 대각선이 아니잖아요. 맞죠? 근데 이제 요렇게 가는 거, 요렇게 가는 거 이제 똑같은 거죠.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잖아요. 그래서 길이 종류가 몇 개? 두 개네요. 두 개. 아, 이거 두 개고. 그럼 에이팔 얘도 마찬가지. 여기 점이 이 두 개 더 생긴 거죠. 요렇게 갈 때. 그러니까 요거, 요거 지름에 대한 거는 요 짝수 다각형은 반드시 얘를 포함하는 거고, 대칭 형태니까. 그 점을 요렇게 하나 추가했다 그러면 요 대각선 길이 하나 또 추가되는 거잖아요. 얘는 이제 대각선이 아니니까 빼고. 그 종류가 몇 개? 세 개죠. 아, 삼. 아, 그러면은 여기 홀수 n각형은 요렇게 갈 때마다 종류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고, 짝수 다각형은 똑같이 한 개씩 늘어나는 거죠. 요렇게 갈 때, 이렇게 갈 때 하나씩 늘어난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죠. 맞죠? 그리고 홀수 다각형은 여기 지름을 포함할 수는 없고, 여기 위아래에 똑같이 하나씩 하나씩 점을 이렇게 추가해 나가는 그림이잖아요. 지금 요렇게. 맞죠? 그럼 요, 요렇게 요 길이 하나 더 생긴 새로운 거 여기 하나. 근데 아래 생기는 거는 똑같은 거니까 집합 관점에서 보면 길이를 의미하는 거니까 요거 하나씩만 더 추가되는 거고, 짝수도 마찬가지. 위아래로 요걸 대칭으로 하나씩 더 생기면 요 길이에 대한 거 하나씩 더 생기는 거니까 요렇게. 아, 그래서 요렇게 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럼 에이이십이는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 이십이 번째가 있을 거고, 그러면 여기서 육에서 이십이까지는 열여섯 번 가는 거고, 나누기 일을 하면 여덟 단계를 거친 거죠. 그럼 여덟 단계를 거친 거니까 여기다 팔을 더하는 거고, 그러면 십이라 쓸 수 있고, 그럼 마찬가지 여기 이십오에서 오를 빼면 이십이고, 얘도 두 번 갈 때만 하나씩 늘어나잖아요. 그럼 열 번 갔네요. 그럼 여기서 십을 더하면 쭉 가다가 에이이십오 얘는 십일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. 그럼 두 개 더하면 이십일, 정답은 이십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